차량은 천구백구십구 년 비스토 차량입니다. 보다시피 노란색이고요. 여기에는 이 에쿠스 엠블렘을 음, 차주분께서 직접 달아놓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거대하고 웅장하면서 놀랍네요. 경차에다 이걸 붙여놓은 걸 보니까 놀랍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음, 오토 차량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차량명은 비스토입니다. 아토스랑 비스토를 저도 맨날 헷갈려요. <laughs> 볼 때마다. 이게 왜 맨날 헷갈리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저도 한번 이렇게 차량, 음, 꼭 여기 와가지고 한 번씩 이 엠블럼을 체크합니다. 이 어디 와이퍼 브러쉬가 날아갔지 어디? 자, 뭐 중요한 건 아니고 지금부터 차량을 한번 볼게요. 범퍼, 음, 도장 상태가 그닥 좋지는 않죠. 원래 오리지널 이제 도장을 잘했다면, 어, 이런데 이렇게 페인트 자국이, 음, 묻어있진 않을 겁니다. 괜찮아요. 음, 문제될 건 없어요. 여러분이 차를 뭐 구입하시거나 어디 아는 척을 하고 싶을 때 <laughs> 이제 그때 써먹으라는 얘기죠. 자, 범퍼 굉장히 깔끔하고요. 천구백구십구 년을 감안했을 때 뭐 요 정도 상태는 괜찮다, 뭐 이런 것들은 괜찮다, 어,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펜다는 이제 판금을 했는데 판금을 제대로 한 게 아니죠. 울룩불룩 해가지고 본연의, 어, 매끄러운 면을 잃어버렸습니다. 울퉁불퉁 해지고 좀 약간 두터운 느낌이, 어, 나는 그런 상태네요. 약간 좀 갈라졌고요. 자, 전면부 본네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 에쿠스일 거예요. 아마 에쿠스 아니면 뭐 체어맨 아니면, 어, 그런 대형차 엠블럼 같습니다. 이게 달려 있고요. 전면부 유리 파손이 전혀 없네요. 음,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측면, 음, 전체적으로 그냥 노란색이죠? 이게 원래 노란색일까요? 원래 노란색인가? 처음서부터? 잠시만요. 어, 처음서부터 노란색이네요. 어, 어, 카레 냄새가 나지? 카레 냄새가 나네요. 심리적인 건가? <laughs> 심리적인 건가? 아니, 노란색이라서, 아니, 문을 여니까 갑자기 카레 냄새가 확 나네요. 신기하네. 자, 이 옆에 휀다, 음, 휀다는 부식이 좀 자리 잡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문을 열어서 냄새를 맡아볼게요. 오? 카레 냄새가 왜 나지 진짜? 와, 신기하네. 차에서 카레 냄새가 나요. 자, 자, 밑에 스텝, 음, 스텝 뭐 이런 거 괜찮은 겁니다. 요르단차 살 때, 고연식 차량 살 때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될 때가 있는데, 그런데 빼고는 이런 저연식은, 음, 저런 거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뭐 이런 것도 전혀 문제가 되는 부분이 아니에요. 깔끔하죠? 부식도 없고요. 펜다 이렇게 살짝, 음, 이렇게 좀 부식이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이런 건 뭐 전혀 문제가 없다, 뭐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현재까지, 어, 현재까지는, 어, 이제 휀다 부식으로 인해 가지고 약간 보기가 좋지 않은 면이 있다, 뭐 그렇게 판단할 수가 있겠네요. 타이어는 거의 뭐 제로에 가깝고요. 한 삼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뒤에, 어, 와이퍼 브러쉬가, 어, 실종이 다 버렸네요. 어디 떨어져 나간 걸 볼 수가 있고요. 옵션은 Q네요. 어, Q라고 적혀 있고 스포일러 있고, 음, 굉장히 뒤에서 보면 딱 이쁘네요. 앞에서 보면 좀 약간 경망스럽긴 한데 엠블럼 때문에 뒤에서 보면 굉장히 예쁩니다. 범퍼, 어, 이렇게 미세하게 스크래치가 있지만 우린 이미 알고 있죠. 어, 구십구 년이니까 뭐 이 정도 스크래치는 괜찮다라는 걸 이미 우린 머릿속에 숙지하고 있습니다. 뒤 텐다 살짝살짝 이렇게 도장면이 좀 까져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반대편과 마찬가지로 조, 조수석도 이렇게 휀다, 음, 부식이 나가지고 구멍이 뚫릴랑 말랑 하는 상태를 볼 수가 있네요. 여기도 뭐 부식이 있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이렇게 군데군데 다 노란색이 묻어 있다는 것은 이 차량은 이미 많은 곳에 도색이 들어갔다, 어, 그런 거를 암시하는 겁니다. 여기는 또 이 위에랑 색깔이 또 틀려요. 투톤입니다. 여기다 뭐 이거 붙여 놓으신, 아, 도색을 해 놓은 거네요. 어. 도색을 여기 기존에 어떤 스티커가 있었겠죠. 이렇게 스티커, 어, 차량에 스티커가 있는데 그게 제거되면서, 어, 그 안에는 원래 색깔이 나오고 그 밑에는 이제 도색한 새로운 색깔이 자리 잡고 있는 상태죠. 색깔이 딱 안 맞죠? 음, 여기, 여기, 여기랑 여기랑 색깔이 맞아요. 근데 여기랑 여기랑 틀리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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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틀리고, 여기랑 여기랑은 또 색깔이 맞고, 음, 알 수 없는 차입니다. 음, 저희는 이런 차들, 어, 바둑이라 그럽니다. 저는 이제 바둑이라는 표현 자체를 잘 안 쓰고 얼룩소라고, 저는 얼룩소라는 표현을 자주 쓰거든요. 색깔이 안 맞는 걸. 자, 이런 거는 뭐 전혀 상관이 없다는 걸 여러분 다 알고 있는 거죠, 이제. 이런 것도 뭐 전혀, 어? 어, 이런 것도 전혀 상관없다. 어, 뭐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뭐 전체적으로 깨끗하네요. 이런 거 상관없어요. 어, 저연식은 여기 부식이 나가지고 구멍이 뚫린 건 상관이 있지만 이렇게 휘어져 가지고 저렇게 돼 있는 것들은 저걸로 감가를 하지 않습니다. 저걸로 감가하는 업체는 거래를 하지 마세요. 저런 건 감가하지 않습니다. 이 차량이라는 것이, 음, 보는 관점에 따라서, 어, 굉장히 많이 틀려져요. 어, 업체마다 다 틀려집니다. 보는 관점에 따라 굉장히 차량 가격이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음, 많이 좀 알아보시고, 어, 최대한 꼼꼼히 알아보셔서 단돈 오만 원, 십만 원, 이 불경기지 않습니까? 어, 더 좋은 가격을 받을 수 있는 곳에, 어, 반드시 거래를 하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오만 원, 십만 원이 중요하지 않아요. 때로는 무엇이 중요하냐? 어, 깔끔한 서류 처리가 더 중요할 때도 많습니다. 그럴 때는 저에게 연락을 주셔야겠죠? 같은 값이면, 음, 같은 값이면 믿을 수 있는 곳, 음, 그런 곳과 거래를 해야 되는 게 원칙이에요. 자, 아, 이건 왜 본네트에서도 카레 냄새가 나지? 심리적인 건가? <laughs> 자, 휠하우스 굉장히 깔끔하고요. 여기도 휠하우스가 굉장히 깔끔하네요. 자, 연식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엑스유라고 적혀있죠? 엑스유. 엑스유 공공팔칠이오. 엑스유의 X가 천구백구십구 년을 의미하는 거예요. 자, 이 옆에도 보면은 이렇게 적혀 있어요. 이건 차대에 적혀있기 때문에 어떻게 수정도 안 됩니다. 자, 엑스유라고 적혀있죠? 공공팔칠이오. 똑같이 적혀있죠? 엑스유 공공팔칠이오. 엑스유의 이 X가 천구백구십구 년을 의미하는 거예요. 단지 이 X 하나만 딱 보면 됩니다. 자, 본네트, 어, 스티커가 붙어 있고요. 어, 뭐 탈부착 흔적이 전혀 없네요. 그쵸? 전혀 없죠. 깔끔하죠? 어, 깔끔하. 요건 그냥 상처난 거예요, 단순히. 어, 굉장히 깔끔한 상태고요. 어, 여기도 본네트에 상처가 전혀 없네요. 볼트에 상처가 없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 본네트는, 음, 출고 때 본연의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구나, 뭐 그런 걸 알 수가 있고요. 휀다는 굳이 안 볼게요. 이거 휀다 다 풀린 거예요. 그쵸? 이렇게 다 보이시죠? 근데 이런 차량들은, 음, 휀다 풀림까지는 보지 않는 차량이기 때문에 후딱후딱 빨리빨리 신속하게 넘어가야겠죠. 자, 전면, 음, 어떤 망치질이나 두드림, 어떤 당김, 어, 그런 것들이 전혀 없고요. 부식조차 전혀 없네요. 어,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만약에 사고가 난다고 하면 이런 게 푹 들어가 가지고 막 휩니다. 그거를 어떤 장비를 이용해서 땅땅땅땅 해가지고 원래 모습대로 최대한 펴내기 때문에 여러 군데, 어, 기스가 날 수가 있고 여러 군데 망치질 자국이 날 수가 있어요. 혹은 장비를 이용해서 이렇게 잡아 당기거나 그럼 다 표시가 납니다. 눈으로. 음, 그거는 여러분들도 직접 두 눈으로 금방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자, 트렁크를 열어서 후미 쪽 사고를 한번 볼게요. 트렁크를 열어서 어. 자, 트렁크를 트렁크를 예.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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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자, 트렁크를 열면 이렇게, 어, 넓은, 음, 넓은 공간이 배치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스피커가 뒤에 자리 잡고 있고요. 뒤에 휀다, 어, 스팟 자국 이렇게 다 살아있죠. 하나, 둘, 세 개가 있고, 여기도 있고, 뭐 여기도 있고, 여러 군데 상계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여기도 있고, 닦으면 여기도 있네요. 음. 이런 사이 실리콘을 보는 겁니다. 어, 예쁘게 잘 써져 있죠. 사고가 없다는 뜻이고요. 이런 데도 스팟 자국이 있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뭐 여기도 다 있네요. 어. 일단 사고가 나면 이런 스팟 자국들이 없어지고요. 여기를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을 다 망치로 뭐 두드리고, 막 실리콘을 막 덕지덕지 붙여놓고, 뭐 이런 데도 마찬가지지만 실리콘 되게 막 두껍게 붙여놓고 뭔가 이렇게 막 갈아낸 흔적이 있고, 근데 이런 건 전혀 그런 게 없지 않습니까? 어, 굉장히 깔끔하고요. 사고가 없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그 백판엘 한번 볼게요. 음, 백판엘도 굉장히 깔끔하고 좋네요. 어, 전혀 이상 없습니다. 굉장히 깔끔한 차량이에요. 음, 거미줄만 있을 뿐이고, 음, 저는 이런 트렁크 같은데 이렇게 거미줄이 있는 거 보면 좀 신기하더라고요. 어떻게 이 트렁크에서 거미가 살 수 있지? 먹이는 과연 어디서 오는 거지? 어, 그런 의문점이 항상 들더라고요. 파손이 됐네요. 원래 이렇게 돼 있어야 될 건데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원래 위치로 껴놓기만 하면 돼요. 자, 어, 뒤에 어, 진짜 카레 공장에서 타는 차인가? 자, 마지막으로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자, 시동 한번 걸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자, 보시는 바와 같이 키로수는 십일만 삼백오십구 킬로미터고요. 어, 뭐 공조기 달려있고, 프로토 에어컨, 아, 프로토 에어컨이 아니고 그냥 에어컨이죠. 그 다음에 그냥 오디오가 달려있고요. 어, 이 룸미러는 손으로 직접 이렇게, 어, 자가로 이렇게 돌려야 됩니다. 어이, 기-, 기름 냄새가 이렇게 심하지? 자, 기름 냄새 플러스 카레 냄새가, 어, 굉장히 심하네요. 자, 이건 이렇게 손으로 돌리는 거고요. 자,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손으로 돌리는 겁니다. 이 주행 중에 돌리면 굉장히 위험해요. 항상 이 섰을 때, 어, 후방 시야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딱 정지한 상태에서 미세하게 이렇게 조정을 해야겠죠. 팔이 짧다면, 음, 팔이 짧다면 이제 여기 여자친구에게 부탁을 해야죠. 여자친구가 없으면 아쉽지만 혼자 하세요. 그냥. 어, 혼자 하셔야 됩니다. 자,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어, 뭐 룸미러 없고요. 아, 아, 이런 거 좋지 않아. 이런 거 좋지 않습니다. 이렇게 깨진 유리들, 어, 이런 거. 이거 다칠 수가 있잖아요. 그죠? 어, 이런 거 사전에 좀 얘기를 좀 해주셔야, 음, 되는데, 아, 다칠 뻔했네. 저런 거는 사전에, 어, 파손된 유리 같은 거는 좀 사전에 얘기를 해주셔야 제가 안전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어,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자, 시동 한번 걸고, 어, 자, 크락션 한번 올려볼게요. 어, 그죠? 아, 경망스럽죠? 창피합니다. 자, 일단 닫을게요. 자, 자, 음. 자, 이 차량은 천구백구십구 년, 음, 비스토 오토 차량이 있고요. 이런 차가 있으면 저에게 연락 주십시오. 제가 꼭 사고 싶습니다. 저는 중고차 수출 박준규입니다.